안녕하세요. 사가정 아브라함 가정교회입니다. 이월 셋째 주 영광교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주일 오전 예배가 유튜브를 통해 실시간으로 송출됩니다. 유튜브에서 영광교회 와이케이씨씨 점을 검색하시면 실시간 예배를 들으실 수 있으며 지난 영상도 시청 가능합니다. 오늘은 이단 경계 주일입니다. 우리 주위에 만연한 이단을 경계하고 말씀 안에 거하는 신앙생활을 합시다. 오는 토요일은 고유 명절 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설날 가정예배 순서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필요하신 만큼 가져가십시오.
이천이십사 년 영광교회 부흥성회인 말씀 사경회가 이월 십육일부터 십팔일까지 열립니다. 금요일과 토요일은 저녁 여덟 시에, 주일은 오전 열한 시와 오후 두 시에 집회가 있습니다. 강사는 정철 목사님이며 영광을 보이소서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십니다. 기도 준비하시고 많이 참석해 주세요. 오늘부터 영유아부 예배가 오전 열한 시 드림채플에서 있습니다. 우리가 협력하며 기도하는 김성진 목사님께 사닥다리 교회를 개척하시고 설립 예배를 드립니다. 일시는 이월 육일 화요일 오전 열한 시이며 장소는 인천 부평입니다. 참석을 원하시는 분은 박주영 목사님께 알려주세요.
오늘 점심 봉사는 이삼 가정 밀알 소나기 가정교회가, 다음 주는 사십일 가정 아브라함 선한 가정교회가 봉사해 주시겠습니다. 교육 소식입니다. 원로장로, 은퇴 안수 집사, 은퇴 권사님들께서 정교인에게 떡 나눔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주에는 임대진 집사님의 수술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정한준, 고맹식 장로님의 건강을 위해 기도해 주세요. 저희 사가정은 아브라함 가정교회입니다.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을 본받기 위해 지었습니다. 이끔이 허영규, 도우미 이성창, 따름이 전병일, 김영산, 오순홍, 정한준, 김동일, 안태현, 민재원, 허영 집사님이 함께합니다. 위에서 기도 많이 해주세요. 이상 아나운서 사가정 아브라함 가정교회였습니다. 감사합니다.